우크라이나 전쟁에 투입된 북한군이 초기에 허술한 전술에서 벗어나 불과 몇 달 만에 현대전에 빠르게 적응하고 있다는 외신 분석이 나왔습니다. 러시아군과 통합작전 수행 능력이 향상되면서 북한군은 전장에서 점점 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는 평가입니다. 안재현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해 십이월 러시아군 지원을 위해 우크라이나 전선에 투입된 북한군. 초기에는 무인기나 장갑차 지원 없이 전투에 나서며 우크라이나군의 손쉬운 표적이 됐습니다. 러시아군의 손실을 보충하기 위해 북한군은 전투 전면에 배치됐고 우크라이나군의 포화 속에서도 끊임없이 돌격했습니다. 우크라이나군 병사가 월스트리트 저널에 밝힌 증언에 따르면 마치 이 차 세계대전의 한 장면 같았다고 말했습니다. 북한군은 무전도 없이 한국어 육성으로 명령을 전달했고 김정은 이름을 외치며 자폭하는 모습을 보여 이 차 세계대전 때 일본군의 모습을 재현했습니다. 하지만 전투가 거듭될수록 북한군은 빠르게 적응하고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무심코 바라보기만 하던 드론은 피하거나 파괴하고 드론 탐지기를 소지한 채 전사한 북한군 장교도 발견되는 등 전술의 변화를 보였습니다. 한 달간 철수했던 북한군은 올해 이월 다시 전선에 복귀했고 러시아는 이들을 적극 지원함으로써 우크라이나군이 쿠르스크에서 퇴각하는 결과를 낳았습니다. 전술 변화를 거쳐 북한군은 러시아군의 강력한 파트너로 자리잡고 있지만 이들의 열악한 실상은 바뀐 것이 없습니다. 전사자의 시신을 검시한 결과 다수는 비타민씨가 부족할 때 걸리는 괴혈병이 걸린 것으로 나타났고 이들의 월급 상당수는 북한 당국에 상납되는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KFN 뉴스 안지현입니다.